자, x에 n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을 x 빼기 1 전체 제곱, 뭐 qx 있을 거고 나머지가 a의 n x 플러스 bn이 된대. 그죠? n이 어디 있어? 요거잖아. 얘랑 뭐 다 똑같은 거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 가지고 당연히 달라질 거잖아. 거기에 맞춰서 변화를 주면 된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일단 x에 1 넣을 겁니다. 2는 a의 n 더하기 bn. 미분할까요? n 곱하기 x의 n 빼기 1제곱은 2x 빼기 1 qx 더하기 x 빼기 1 전체 제곱에 q prime x 더하기 an 밖에 안 남아.
아, 그걸 안 했어.
<clears throat> 됐어요? 그래서 x에다가 1 적용하게 되면 n은 a의 n이다. 따라서 bn이란 2 빼기 n이다. 그러면 문제에서 ak 빼기 bk라 되어 있으니까 an 빼기 bn을 먼저 찾아주자라는 거죠. 그럼 2n 빼기 2라고 쓸 수가 있을 거다. 따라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2k 빼기 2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2 곱하기 1부터 10까지 더한 거 55제 2분의 10에 11 곱한 거 빼기 20. 그래서 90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